자, 일단 이벤트 좀 봅시다. 프로모션? 하! 씨! <laughs> 좆됐다. 어? 전설 카드 팩을 넣었네? 패키지 이거는 좀 해자띠인 것 같은데? 사야죠. 이거는 뭐 사고. 이거는 뭐 사실 분 사면 되는데 신규 캐릭 키울 사람은 그냥 사야겠죠? 이것도? 뭐 이것도 사고.
살 거를 고르는 것보다 안 살 걸 고르는 게 더 빠르실 듯요.
<laughs> 그리고 6주년 패키지를 다 받고요. 그리고 카드 싹 받고요. 이거는 다 놔뒀다가 신규 캐릭에 올리고요. 자, 일단 카드를 좀 먼저 까겠습니다. 아, 쉣. 아, 하나! 제발. 5장이나 나왔다고? 악몽의 아브렐슈드 완료. 하나 완료야? 아, 나 근데 잠깐만. 어! 내전 풀각 완성입니다. 이거는 방제에 좀 거는 게 맞지 않나? 뇌구빛 풀각 완. 아, 근데도 아직 많이 남았다. 지금 은근히 보라 카드가 좀 지옥이긴 하거든요, 지금.
난 저기 베이모스가 더 웃겨.
나 설마 베이모스 아직도 안 됐니? 레전드네. <laughs> 진짜 이건 버그 아니냐?
이다님 디코 자랑 게시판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아유, 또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뭘 BT 가려고 또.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 게시판. 야, 이건 끝이다, 이건. 나는 항상 팔찌 졸업을 볼 때 이 특성합을 좀 높게 쳐주거든, 나는. 이거 이기려면 상이 하나 더 붙던가, 이 추피가 중 이상의 듀얼 옵션이 붙던가. 두 개 깎았다고? 레전드네? <laughs> 진짜 궁금하다. 캐릭이 뭔데요? 제발 바드. 유산스카? 야, 이거 유산스카 대가리. 아, 조금 아쉽네. 아, 뭐야, 주키니. 아, 낯선. <laughs> 이게 방송 보고 있네. 이거 방금 올라온 건데, 이거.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서버급이네요, 이거 팔찌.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본 팔찌 중에 제일 좋네요, 이게. 야, 모코코 있나요? 소원? 근데 막상 소원 적으라니까 적을 만한 소원이 없네. 님들 뭐 적었음? 내 캐릭 상향기요? 아니, 그러니까 게임하고 돈 관련된 거 말고 뭐 소원이 있어? 여자친구요? 그게 소원으로 들어갈 정도야? <laughs> 저도 같이 기도해드릴게요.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씨.
보커는 뭐야? 이 뉴네는 뉴비 같고 보커는 뭐지? 아, 복귀 유저? 숙제 천천히 뺄 거냐고? 야, 오늘 수요일에 지금 기원의 섬이라고 지금 추억팔이 지금 나왔는데 뭐 벌써부터 레이드예요. 좀 기다리세요. 좀. 6주년 쿠폰 없냐고요? 진정하세요. 내일 나오겠죠. <laughs> 6주년 내일입니다. 아니 진짜 감수성 개박살났네 <laughs> 진짜. 500만 실링이 담길 뻔한 금고. 20만 골드 금괴의 더미였던 것. 졸라 까고 싶다. 이거 등산 아바타 안 대주나? 이거 대단히 마음에 드는데 이거? 제약이 형 저번 주에 등산 갔다 왔나 보네. 아, 소원? 아까랑 똑같은 거 입력 안 해도 되지? 로또 1등. 평범하게. 하드랑 노멀이랑 보상 차이가 뭔데? 초록은 뭔데? 아. <laughs> 야, 좋다. <laughs> 야! 안 돼! 아, 하드 풀콤 수박. 잠깐만. <laughs> 됐다. 이거 하루 종일 이것만 하게 생겼네, 이거. 저분하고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갑니다. 아! 안해, 꺼져, 꺼져, 꺼져. 저분하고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자, 핵꿀밤이 이렇게 되면은 늘었어요. 베이 머리 핵꿀밤 데미지요? 베이 머리 핵꿀밤 데미지나 보러 가볼까? 이거 베이모스 대가리 뻥딜 한번 보러 가실래요? 이거 워블 구합니다. 그리고 죄송한데 1파티 전환 가능 워로드 블레이드님들 구슬동자 있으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노에스도 수바 120억? 간다. 50억? 180억! 이거거든! 야, 뭐야, 4억 5천 이거 씨. <laughs> 아, 야, 잠깐만. 아, 200억 넘길 것 같은데? 나 친구?
베이머스.
아, 194억! 아! 이게 최대였는데, 아씨. 아, 방금 흰구 들어갔었어. 아, 근데 수라가 진짜 맛있네. 라카이서스 1000억은 힘들걸요? 근데 라카 데워 먹기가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파괴하다가 끝나버릴 것 같은데. 아, 그런가? 그럼 라카도 한번 가보자. 방금 워블님 계십니까? 좀 한번 help 가능하나? 워블은 보석 빼셔도 됩니다. 부뼈 시집에. 아, 이거 좀 너무 아깝다. 아, 이 부파가 안 됐어. 하, 450억인가? 아, 너무 아깝네요. 아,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이거가 지금 원안이었으면 일단 500억은 무조건 넘기는 거네. 이거 1000억 보겠는데요? 갑자기 뜬금포 없이 수바 이걸 더 읽었네. 유각이 <laughs> 좀 많아지고 있다 갑자기. 그 저희 편집자님 중에 한 분이 결혼하셨거든요. 그래서 일본을 다녀오셨는데 이거 보내주셨어요. 일단 저희 편집자분 혜빵님 다시 한번 생일 축하, 아니 결혼 축하드리고요. 행복하게 사십시오. 요거 보내주셨습니다. 요거랑 요거 보내주셨고요. 그냥 안경도 보내주셨는데 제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닌텐도 마리오 시리즈 하면은 이걸 쓰고 좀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게 궁금했음. 지금 이거 버튼 누르면은 되는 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밀봉이 잘 돼 있네. 아, 흔드니까 나오네. 그리고 이 대망의 이거 해리포터 영화에 보면은 구토맛 젤리, 코딱지 맛 젤리, 뭐 랜덤 맛 젤리거든요. 자, 갑니다. 나 보진 않을게요. 자, 이거고요. 나 안 보임 지금. 이건 맛있는 것 같은데? 소다 맛있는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그냥 보고 먹을게요. 이거 좀 불안해 보이거든요? 뭐 맛있는데? 그리고 이거 이번 이것도 좀 불안해 보이거든?
뭔데 이거? 뭔가 비누 같았는데? 자, 이제 마지막 뭐 종류가 좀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요거까지 먹어볼게요. 이거 살짝 불안해 보이거든? 토맛인 것 같고요. <laughs> 여기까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귀지 맛은 알고 싶지가 않아. 하여튼 햇빵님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근데 저걸 맛있어서 사 먹는 사람은 없고 그냥 한번 해보. 야, 뭐야, hard full combo가 왜 20만 원이 됐냐 미션이? 자, 이것 좀 하겠습니다. 솔직히 레이드 도는 것보다 이거 얻는 게 더 이득인 것 같거든요 지금.
빨빨파파 빨파빨파 빨파노 파노파노 빨파 전룡쉐이 다이노 아뮬맨 따라다딴 암용맹 아파트 아파트 아.
파빨도 파빨로 파빨 파빨도 파빨.
전룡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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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룡쇠.
빠! 아, 이 판 잘 됐는데. 아, 전룡새 존나 잘 버텼는데. 아, 씨. 야, 씨발 됐다. 자, 70만원 잘 먹었습니다. 아, 이제 지는 느낌 보네. 아, 씨. 아, 저 방송 처음 볼 때 선글라스 끼셨. 아, 선글라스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그때 선글라스 이렇게 됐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어우, 야, 수박 어지러워. <laughs>